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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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하, 음, 음, 아, 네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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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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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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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음, 아, 아, 예, 예. 아, 음, 네네. 나, 음, 음,
약 600m 앞에서 국립현충원 한강대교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아, 음, 급이 있지. 그게,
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보통은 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렇게 흐물흐물하고 그런 것들은 일단은 그 날짜가 좀 오래될 수도 있고요. 숙성돼서 그럴 수도 있고, 두 번째는 수입육 중에 해동을 이제 그 냉동을 해동할 때 뭐 이렇게 한 일주일 이런 식으로 해동하는 경우가 있어. 늦게 이렇게 한 막 3, 4일 이상. 그러면 이게 좀 연해지거든. 그러니까 그 냉동고기를 해동할 때 바로 해동하는 게 있어. 그냥 우리 그 동태 같은 거 누님 사다가 요리할 때 바로 넣으면 맛이 없잖아. 그러니까 바로 그냥 막 끓는 물에 넣어갖고 팍팍 끓여버리면 맛이 없잖아요. 조금 이걸 막 물에다가 해동을 하든지 조금 해놔야 핏물을 빼야 조금 더 연해지고 단맛이 더 나지 않아요? 이게 바로 끓이면 막 그 냉동 막 꽝꽝 얼은 거 그냥 바로 집어넣어갖고 끓이면 맛이 덜해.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딱딱해진단 말이지. 그래서 그거 보통 냉동고기를 냉장고에다 넣어서 한 3, 4일 정도 숙성을 시키면 이게 좀 연해지거든. 그러니까 한 반 이상 연해져. 근데 거기서 한 3, 4일 더 가면 한 일주일 이상 되잖아. 그럼 완전 이게 그 버터 있죠, 버터. 우리 그 크림, 실리콘, 뭐, 아니 뭐야, 그 우리 저 크림 바를 때 크림 이렇게 뜨면은 이렇게, 어, 어. 그게 왜냐면 우리 저 장아찌 같은 거 담궈 놓고 처음에는 막 딱딱한데 이게 좀 놔두면 이렇게 장아찌 같은 게 이게 좀 이렇게 연해지잖아, 이렇게.
약 600m 앞에서 올림픽대로 양주 63빌딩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어? 그런 식으로 이게 날짜가 좀 지나면 그렇게 되거든. 거기서 이제 좀 더 가면 이제 부패가 되는 거지, 진짜 말 그대로.
약 300m 앞에서 올림픽대로 여의도 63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냉동고기들 보통 보면, 그러니까 누나 삼겹살을 봤는데 예뻐, 그냥 예뻐. 어? 이렇게 예쁘다는 게 뭐냐면 이쪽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똑같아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이렇게 쭉 이렇게. 그러면 국내산보다는 수입육일 확률이 높아. 왜 그런지 아세요? 간단.